감사했습니다. 덕분에 제가 목숨을 건졌습니다.
아니요, 그저 천만다행이요. 사신을 배다니 전장도 아닌 곳에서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?
헌데 어찌 그리 때마침 오셨는지요?
거란의 관리 하나가 달려와 알려줬어. 고려에서 사신이 왔는데 죽을 위기에 처했다고 말이요.
그게 누굽니까?
우리도 잘 모르는 자였어.
암튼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 안 그래도 줄곧 이 고려에 대한 얘기를 나누던 중이었어.
무슨 얘기를 그리 나누셨습니까?
그야 물론 지난 전쟁에 대한 얘기지요. 이 고려가 거란의 사십만 대군을 물리친 거 말입니다.
고려의 분전에 모든 나라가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.
그저 사력을 다했을 뿐입니다. 국경을 침범당했으니 맞서 싸우는 수밖에요. 하나, 그 덕에 많은 백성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
거란도 피해가 막심합니다. 군사들도 많이 죽었지만 특히 거란주를 따라갔던 관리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죽었지요. 오죽하면 그를 아는 사람은 무조건 관리로 임명한다는 칙령을 내렸겠소.
그렇군요. 그런데도 거란 사신은 올 때마다 전쟁을 입에 올리고 있소이다.
그래봤자 십만도 되지 않는 병력일 거요. 그리고 공격한다 해도 이번 해는 아니요.
그게 무슨 말씀이요?
상경으로 오는 길에 거란군이 이동하는 걸 봤어. 헌데 고려 국경이 아니라 서북 방면으로 진군했어.
서북방면이요?
그렇소. 거란의 서북쪽 국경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소.
그럼 거란은 지금 고려를 공격할 수 없다는 겁니까?
그래, 내가 보기엔 분명히 그렇소.